안녕하세요. 삼십팔 기 코치 김호아입니다. 오늘 저희가 정리력 시간에 PPT 프로그램을 통해 사진 앨범을 만드는 작업을 해봤었죠. 이 작업을 배웠지만 우리가 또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제가 동영상을 함께 어, 만들어 보면서 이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기록하고 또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은 총 다섯 가지 정도의 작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파일을 다운받는 것. 두 번째는 이 카카오톡에 받은 파일 폴더를 찾아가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사진 앨범을 만드는 것. 네 번째는 디자인을 바꾸는 것. 다섯 번째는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고정 텍스트를 넣는 것입니다. 그러면 함께 같이 어, 사진 앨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파일을 다운받는 거죠. 그러면 카카오톡을 한번 열어봅시다. 카카오톡을 열어보면 여러가지 채팅방이 있는데 내가 원하는 채팅방에 들어가셔서 이제 많은 파일들이 있는데 특별히 오늘 사진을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사진을 찾아서 가봅시다. 아니면은 여기에서 뭐 톡 게시판 이런 걸 통해 갈 수도 있는데 사진을 찾으셔서 누르시고, 누르시면 한 사진이 뜨는데 왼쪽 밑에 전체 보기가 있죠. 전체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 채팅방 안에 있는 모든 사진과 동영상이 등장하게 됩니다. 밑에 보시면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채팅방에 들어가셔서 내가 이제 원하는 사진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특별히 이 파일은 지금 모아 보내기로 보냈기 때문에 서른 장이 묶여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일도 한 열세 개 정도, 이 파일은 한 파일, 이렇게 원하시는 사진 파일을 선택하셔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은 여기 저장이라고 적혀있죠. 저장을 클릭하시고 그러면 선택한 파일들을 이렇게 다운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방금 우리는 일 번 과정을 했습니다. 바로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파일 다운받기를 했죠. 그러면 두 번째로 카카오톡 받은 파일을 찾아가는 폴더를 찾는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지금 이 저장 결과에 나와 있는 폴더 열기를 클릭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실수를 해서 X표를 누를 때가 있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바로 뭐 바탕화면이든 어디든 뭐 내 컴퓨터든 어느 폴더를 여는 걸 열어보시죠. 폴더를 여시고 왼쪽을 보시면은 내 피씨 밑에 Document 혹은 내 문서가 있습니다.
이 내 문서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 받은 파일이라는 폴더가 있을 겁니다. 이곳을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죠. 그러면은, 어, 방금 내가 받은 파일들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여기서 이제 파일들을 이렇게 받았는데 중요한 거는, 어, 이것은 제가 방금 받은 파일들만 있고 그 외에 전에 받았던 파일들이 이미 쌓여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재덕 마스터님께서 폴더를 만들라고 하셨죠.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우클릭을 하셔서 새로 만들기 그리고 폴더를 하시면 새 폴더가 만들어지고 이름을 오늘 날짜 일구공육공일 그리고 주제인, 어, 쓰리피 코치 정리력 뭐 이런 식으로, 아니, 아니 정리력보다는 집중 강좌죠. 집중 강좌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시고 이제 내가 원하는 파일들을 선택해서 넣는 겁니다. 어, 파일을 폴더에 넣으실 때는 이렇게 하나씩 넣는 게 아니라, 어, 가장 넣고 싶은 가장 왼쪽 위 파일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파일을 선택하시면은 쭈르륵 쉬프트를 누르고 이 마우스 좌클릭을 쉬프트를 누르고 하시면은 네, 한 번에 선택되어지죠. 혹은 드래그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어찌됐든 쉬프트가 가장 편한 것 같아서 쉬프트를 하시고 폴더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넣으시고 또 이 뒤에 파일을 넣고 싶다 생각하시면 뒤 파일도 이런 식으로 넣으실 수 있죠. 만약 모든 파일을 넣고 싶으시다면 컨트롤하고 A를 하면 모든 파일이 선택되어지고 이것을 폴더 안에 넣으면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는 거는 폴더도 선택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모든 파일을 이렇게 하면 집중 강좌로 이동 이렇게 뜨면서 들어가게 되죠. 자, 이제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파일을 다운받고 또 받은 파일을 찾아가는 작업까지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PPT 프로그램에서 사진 앨범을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이제 PPT 프로그램을 한번 열어보시죠. 자, 이것은 처음 PPT를 키면, 어, 보이는 화면이죠. 여기서 사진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는 삽입을 찾아가야 됩니다. 왼쪽에 있는 이 삽입을 찾아가시고 클릭하신 다음에 이미지 중에 사진 앨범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밑에 걸를 누르셔도 되고 사진 사진 앨범을 누르시던가 아니면 위에를 바로 용기 있게 누르시면 사진 앨범 만드는 창이 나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바로 이 네모칸 쳐져 있는 이 그림 삽입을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이게 바로 내가 앨범에 넣고 싶은 그림을 선택하는 작업이죠. 그래서 파일 디스크 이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다시 한번 카카오톡 받은 파일로 내가 선택하고 싶은 그림 파일이 있는 폴더로 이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이동해 볼까요? 내 컴퓨터를 누르시고, 아니, 누르실 필요 없죠. 바로 내 컴퓨터 밑에 있는 Document 혹은 내 문서를 클릭하셔서 맨 밑에 주로 있을 텐데 카카오톡 받은 파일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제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폴더가 있죠. 이 폴더에 들어가면 많은 파일이 있을 텐데요. 이 폴더 안에 파일을 넣었다는 것은 우리가 분류를 이미 진행했다는 겁니다. 내가 이 파일들을 이 앨범에 넣겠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 폴더에 넣으셨잖아요. 그러면은 일일이 선택하시거나 들어가실 필요 없이 컨트롤 A를 누르면 모든 파일이 선택되게 됩니다. 그래서 삽입을 누르시면 파일들이 다 이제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진이 슬라이드에 어떻게 표현되는지 결정하는 그림 레이아웃으로 가보시죠. 슬라이드에 맞춤이면 이 슬라이드 크기에 맞게 그림이 표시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가로 길이 혹은 세로 길이에 맞게 지금 표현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그림 한 개는 이 그림 하나만 그냥 이 슬라이드 안에 넣는 거고요. 그림 두 개, 이거면 그림 두 개가 이제 한 슬라이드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그림 네 개, 그림 네 개도 그림 네 개가 한 슬라이드 안에 들어갈 텐데, 먼저 그림 두 개로 한번 보실까요? 그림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또 결정해야 될 것은 프레임 모양입니다. 지금 이렇게 된 것은 직사각형이어서 약간 밋밋하고, 아까 이재덕 마스터님께서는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추천해 주셨죠. 이걸로 변경하여서 만들기를 해봅시다. 만들기를 하면 원래는 이 밑에 창이 주로 뜨는 것 같은데 제 프로그램은 지금 새로운 창이 뜨고 있습니다. 자, 새로운 창을 좀 크게 해봐, 해보면 아까 우리가 봤듯이, 어, 약간 화면이 검은색이 되었어요. 이 검은색으로 된 거는 잉크도 많이 잡아먹고 가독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별로 안 좋죠. 그러면은 세 번째 작업을 해보, 아, 네 번째 작업을 이제 해보죠. 사진 앨범을 만들었으니까 네 번째로 디자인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칙칙한 디자인, 검은색 디자인을 바꾸기 위해서는 바로 보기, 보기가 아니라 디자인으로 가야 됩니다. 디자인을 바꿔야 되니까 디자인을 가서 디자인을 원하시는 목록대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막 색깔이 막 바뀌고 있죠. 내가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색깔이 바뀔 텐데 가장 무난한 이 왼쪽에 오피스 테마 흰색 배경을 선택하면 이제 한 디자인을 바꾸면 모든 슬라이드의 이 배경과 그 다음에 스타일들이 바뀌게 됩니다. 자, 이제 디자인을 원하는 대로 바꿨으니 마지막으로 우리가 넣고 싶은 글씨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 오른쪽 위에 고정적으로 글씨를 넣는 방법을 알려주셨죠? 바로 다섯 번째 작업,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고정 텍스트 넣기 작업입니다. 자, 이것은 보기 그리고 슬라이드 마스터로 가셔야 됩니다. 이 슬라이드 마스터가 모든 슬라이드를 한 번에 관리해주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 이런 많은 창이 뜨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맨 위에 있습니다. 맨 위에 이 일 옆에 있는 이 창이 바로 모든 슬라, 어, 마스터의 슬라이드에 영향을 끼치는 마스터 창인데요. 여기서 컨트롤 A를 하면은 모든 이 네모칸에 있는 이 삽입할 수 있는 글상자가 선택이 되죠. 이것들은 우리의 의도와 맞지 않기 때문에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텍스트를 이제 넣고자 하시면 삽입 텍스트 상자 하셔서 텍스트를 이렇게 그려주시죠. 그리고 아까 배운 대로 날짜 일구공육공일, 그다음에 쓰리피 코치 삼십팔 기, 그 다음에 집중 강좌 정리력, 이런 식으로 타이틀을 원하는 대로 적어주시고, 글자도 약간 밋밋하니까 색깔을 바꾸고 진하게 하고 이십이 정도의 이십사 정도의 크기로 만들고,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텍스트를 넣었으니까 나가고 싶으시죠? 나가려면 왼쪽에 슬라이드 마스터 클릭하시고 마스터 보기 닫기를 하면 원래 슬라이드 쇼로 돌아갑니다. 자, 이러면 의도한 대로 오른쪽 위에 이 글씨가 써져 있고요. 모든 슬라이드에 동일하게 글씨가 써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이 약간 잘리는 것을 고려하셔서 작업을 하셔야겠죠. 만약 변경을 해야 되면 다시, 어, 보기 슬라이드 마스터를 누르셔서 이제 이 맨 위에 창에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좀 위로 올려볼까요? 좀 위로 올려서 겹치지 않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스터 보기 닫기를 하면 다시 원래 의도대로 어, 겹치지 않게 위로 올라왔죠. 자, 여기서 글씨만 넣으면 밋밋하다 생각하실 수 있죠. 뭔가 그림을 넣고 싶다 생각이 되시면은 다시 슬라이드 마스터로 가보죠. 슬라이드 마스터로 가셔서 어, 이제 뭐 도형 같은 거 이런 뭔가 네모칸 표시 같은 거를 어, 여기다 넣으면 안 됩니다. 여기다 넣으면 안 되고 맨 위에 일 번으로 가셔서 넣으셔야 돼요. 일 번에서 도형을 다시 한번, 이 템플릿 보면 이런 거 많이 하죠. 색깔, 네, 아, 이게 아니라 네, 이런 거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윤곽선은 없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 그림을 직접 넣으셔도 됩니다. 그림을 오늘 봤었던 이 핵심적인 그림, 이거는 크니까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뭐 이거는 다른 그림을 어떤 그림이든 사용하셔서 넣으셔도 되고, 이런 방식으로 뭐 글자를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원하는 대로 편집을 하고 마스터 보기 닫기를 하면 모든 슬라이드에 내가 의도한 대로 이, 어, 스타일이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이제 출력을 하시면은 원하시는 대로, 어, 사진 앨범으로 이제 서브 바인더를 쉽게 만드는 이 작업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어, 조금 어려운 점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에게 뭐 연락을 주시던가 카톡을 주셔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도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기 김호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